와이구야. 한 1m 되겠다, 그지?
사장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잘 주무셨습니까?
일찍 일어나셨네.
작업복 입고 또 나가실 거네요.
예, 뭐 매일같이 아침 일찍 일이 나가야 또 이 일과가 시작됩니다.
예.
그러자 요배 타야 된대.
잠시만요. 도로장님, 고종 오늘 좀 든 것 같습니까?
예. 고등 좀 들었는 것 같은데.
고등어.
예.
양이 좀 돼 보입니까?
금방 많이 싹 오더라, 이거. 예.
양이 좀 되네.
예.
와, 이거야. 한 1m 되겠다, 그지? 예, 하이소. 와, 이거야. 와. 오, 방어 큰 거 나왔네. 이건 사이즈가 또 어제만 게 되겠습니까?
어제 큽니다.
크기가. 한번 보여주이소. 와, 이거야.
이게 한 10kg 나오겠는데.
10kg.
예. 아유, 씨.
오늘 그럼 몇 마리나 든 겁니까? 방어가, 대방어가.
43마리.
43마리. 예. 아이고야. 저건 사이즈가 거의 미터급은 돼 보이는데.
예.
지금 뭐만 골라놓고 계신 겁니까?
대방을 골라요.
아, 대방어만 골라서 살리는 거네.
예, 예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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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와.
저 멸치 몇 편 줘라, 저게. 다른 데서 줘라. 아무거나.
아까 그 미터급 대방어 가격이 상당하겠죠?
예. 겨울 되면 키로 2만 원에서 3만 원.
이 미터급 한 10kg 되는 건 2, 30만 원 간다는 이야기네요.
그렇지, 예. 그, 대방을 들어합니다.
아까 보니까 소형 가두리에다가 넣어가지고 길러서 출하하시는 겁니까?
그렇죠. 넣어가지고 또 모아가지고 기르고 하기 뿐에.
예. 예. 그럼 먹이 또 계속 주셔야 되겠네요.
그렇죠. 잘 먹여야죠.
얘를 이제 큰일 났다.
4, 60, 70cm, 70cm.
아따, 돈 좋네.
살이 되게 탱글탱글해 보이네요.
예. 지금 갓 잡은 거지. 갓 잡으면 그렇게.
순식간에 포가 다 됐군네.
<laughs>
그 부분은 뭐를 따로 끊어내시는 겁니까?
밑에 뱃살.
뱃살.
예.
아, 방어도 뱃살이 맛있습니까?
예.
방어 뱃살 부분입니까?
예. 이거 뱃살은 쫀득쫀득한 맛이 나요.
쫀득쫀득.
예.
<laughs> 아, 왜 칼집은 따로 일부러 넣으시는 겁니까?
예.
그건 어떤 이유입니까? 바로 안 썰이고.
좀 맛있으라고.
아, 그거에 따라서 좀 달라집니까?
예.
썰었을 때 위에 칼집이 교차로 나는 그 느낌이군요. 아, 식감이 더 좋아지겠구나, 이렇게 하면.
좋지, 식감이 더 좋지.
예. 야, 완성하신 겁니까?
응, 그렇죠.
이야, 멋지다.
대방어, 방어?
방어, 방어, 요게 전어, 갑오징어.
방어지.
밑에 뱃살 쫀득쫀득한 맛이 나.